못 뚫으면 또 박습니다. 여러분, 끔찍한 금토일이 지나갔죠. 짚어드렸던 대로 심각한 하락이 나왔는데 이 정도일 줄은 솔직히 상상을 못했습니다. 다행히도 지금 말아 올려주는 움직임 나오고 있는데 아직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시점 목도하고 있는 이 라인, 여기 못 뚫어내면 다시 하락 나올 가능성이 정말 높기 때문이거든요. 오늘은 이런 장에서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이슈와 차트 분석 진행하면서 높은 수익 낼 수 있는 전략과 타점 제공해드리려 왔습니다. 본격적으로 오늘 분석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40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10월 13일 월요일 코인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현명하게 매매하자 코인 인사이트의 현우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자, 너무나도 끔찍한 낙폭이 지나갔었습니다. 자, 현우가 경고 드렸었죠. 지옥 가는 자리 마지막 지지 구간이라고도 짚어드렸었고, 파월 악재 밀리면 좆된다고도 짚어드렸었습니다. 대규모 청산 사태로 롱포지션 160억 달러, 얼마입니까? 20조 넘게 타버렸다 이거죠. 미국에서는 뭐 700억 잃은 코인회사 사장이 총 쏴서 자살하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이 움직임 왜 일어났냐? 이 정신병자 때문이죠. 중국산 제품에 100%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 발표 나오자마자 심각한 수준의 낙폭이 이렇게 잡혀버렸습니다. 1시간 봉으로 까볼까요? 11시 미국 본장 개장하자마자 이런 식으로 하락폭 주르륵 쏟아지더니 그 쐐기타를 5시, 6시 이 시점에 박아버리면서 이때 중국 관세에 대한 발표가 나왔었죠. 이 충격으로 인해서 시장에 급락폭이 잡혔습니다. 얼마입니까? 금요일 하루 동안만 16%가 날아가 버리는 이런 식의 움직임이 잡혔다는 말씀인 것이죠. 토탈 코인상에서 전체 코인의 20%, 코인판의 5분의 1을 한순간에 날려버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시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받쳐서 올라가는 움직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 코인판의 대장 비트코인이 지금 이 선 여기에서 저항을 목도하고 있는 바 여기를 뚫어내야 우리가 다시 한번 상승을 점쳐볼 수 있는데, 오늘은 현우가 왜 이 라인에 집중하고 있는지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 오늘 괄목해야 될 이슈는 총 두 가지입니다. 미중 관세 전쟁과 코인에 대한 신뢰도의 추락입니다. 자, 중국에 100% 관세 놓겠다고 해놓고 다시 한번 SNS를 통해서 중국에 대해 걱정하지 마라, 잘 될 것이다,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죠. 실상 명분은 있었습니다. 중국이 먼저 희토류에 대한 통제 발표를 함에 따라서 미국 입장에서 막고만 있을 수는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관세를 올리겠다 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만 100% 이건 오버했다 이거죠. 정신나간 수치를 말함에 따라서 시장에 심각한 충격이 가해졌고 이런 식의 낙폭이 잡혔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코인에 대한 신뢰가 추락했다라는 게 문제인 것이죠. 참 노골적입니다. 트럼프 관세 발표 얼마 전에 고작 30분 전에 9억 달러 규모로 숏을 베팅한 고래 투자자 누가 봐도 내부자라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에 따라서 코인 신뢰 추락은 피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 전체에 대한 신뢰도가 추락했기 때문에 지금 그 상승폭이 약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트럼프 자산이 1년 만에 4조 2천억 원 증가했습니다. 대통령하고 있는데 어디서 돈을 벌까요? 실상 모든 코인판이 지금 트럼프 개인 지갑처럼 굴러가고 있다라는 이 불신에 의해서 지금 코인에 대한 상승 동력이 굉장히 많이 꺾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번 6월 23일에도 비트코인 숏으로 200만 달러 수익이 났다라는 이런 식의 추정이 가능한 상황. 대놓고 지금 트럼프가 코인을 개인 지갑처럼 쓰고 있다라는 정황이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누가 신규 진입을 원할까요? 그런 상황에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이 선을 뚫어내지 못한다면 지금 시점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니 현우야, 이 자리가 어떤 자리길래 지금 추가 하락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냐? 날봉으로 한번 전환해 보겠습니다. 추세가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급상승했을 때 우리는 어떤 지표를 사용해 볼 수 있느냐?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되돌림을 활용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시점 정확히 0.5 라인에 가로막혀 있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1시간 봉상에서 봤을 때 그 움직임이 굉장히 노골적이고 날봉 기준으로 봤을 때도 날봉 일목구름대 이 스팬2 제가 저번에도 짚어드렸었죠. 이런 자리 어떤 자리였습니까? 25년 2월 이 자리에서도 스팬2 자리 돌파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이렇게 나왔었는데 지금도 그 스팬2 자리에 가로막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이죠. 여기 뚫어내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하락분 나오면서 지옥에 가버릴 수도 있는 상황. 특히나 이더리움 또한 저번 이 자리 9월 20일 이 자리인데 이 자리 명확하게 돌파해주지 못하는 움직임 확인하고 숏으로 진입해서 소통방 통해서는 19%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던 만큼 스팬2 이 자리에 대한 돌파 여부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제 지난 영상 지옥 가는 자리 마지막 지지 구간 여기에서도 일목구름대를 메인으로 타점 잡는 방법 소개해드리면서 특히나 날봉 일목구름이 받쳐주지 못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정확하게 짚어드렸었는데 이 자리 명확한 돌파 나오면서 이만큼의 하락분이 나왔던 만큼 일목구름은 정말 유효한 지표로 활용되고 지금 시점도 우리가 그 자리 위에 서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비단 일목구름 뿐이냐? 아닙니다. 지금 피보나치 0.5 라인 여기에 대한 명확한 돌파를 해줘야만이 다시 한번 우리가 골든존에 진입하면서 확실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데 지금 시점 그 상승의 정도가 굉장히 약해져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이고 1시간 봉상에서 이미 RSI 위험 구간에 도착함에 따라서 다시 한번 반락의 가능성이 정말 높은 상황. 우리가 명확히 이 자리를 뚫어내 준다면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지금 시점 확인되고 있는 숏 맥스페인 116.3K까지 터치해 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을 볼 수 있겠지만 그러기엔 지금 시장이 너무나도 쪼그라들었습니다. 공포심리가 너무나도 압도적인 모습 보여주면서 거의 모든 지표가 익스트림 피어로 잡혀있는 상태. 솔직히 여러분 누가 지금 시점에 들어가고 싶겠습니까? 트럼프가 대놓고 장난질하는 게 눈에 뻔히 보이는데요. 이 자리 뚫어주기 전까지는 저는 롱으로 걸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상황 솔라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피보나치 0.5 라인 아까도 잡아드렸죠. 피보나치 0.5 라인 왜냐하면 피보나치 0.5에서 피보나치 0.618 이 자리 위로 명확하게 올라타 줘야만이 우리가 다시 한번 상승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또한 지금 시점 목도하고 있는 이 초록색 선 피보나치 0.5 라인인데 여기에 대한 상승 돌파를 해줘야만이 다시 한번 이 구간 골든존에 진입하면서 상승을 볼 수 있겠다라고 짚어드리는 것이죠. 특히나 솔라나 저번 시점 이렇게 피보나치 되돌림 잡았을 때 명확하게 0.5에서 0.618 여기 거래량 동반하면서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분이 나왔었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런 식의 급락폭 잡혔을 때 명확하게 0.5에서 0.618 이 자리 거래량 동반하면서 한 큐에 뚫어줬기 때문에 이만큼의 상승분이 나왔었던 만큼 지금 시점 다시 한번 상승하고 싶으면 명확하게 0.5까지는 뚫어줘야 된다. 근데 이더, 비트, 솔라나 메인으로 잡을 수 있는 세 가지 코인 모두 다 지금 0.5 자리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특히나 이 자리 10월 1일 자리인데 명확한 돌파 확인하자마자 진입해서 소통방 통해서는 16% 수익을 안겨드렸던 만큼 이 골든존 정말 유효한 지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 모든 코인의 상향을 위해서는 코인판의 대장인 비트코인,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죠. 지금 0.5 라인 인근에서 고군분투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솔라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명확하게 뚫어줘야만이 그때부터 상승을 볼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 지금 시점 0.5 라인 터치하는 모습 보여주는데 여기 터치하면서 위쪽에 잡혀있는 청산 매물대 구간 116.2K까지 명확하게 뚫어줘야만이 그때부터 상승을 볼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밑에서 받아볼 생각을 해야 됩니다. 비트코인이든 솔라나든 이더리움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자리에서 받아볼 만하냐? 여러분 이런 자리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샛별형 잡히는 거 이거 뭡니까? 추세 전환 신호죠. 이 신호 이후에 이런 식으로 order block 잡힌 거 보이십니까? 직전에 음봉을 그 이후에 양봉이 모조리 집어삼킨 이런 형태. 이 근거를 기반으로 이런 자리는 order block이 이렇게 형성됩니다. 지표상으로 order block을 켜봤을 때 이렇게 잡히는 게 확인되고 있으시죠. 그런 만큼 우리는 이 자리는 믿고 매매할 만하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왜? 이 자리는 진짜 저점이 맞으니까. 특히나 솔라나 지금 200을 눈앞에 두고 있죠. 여러분 200 제가 자주 짚어드렸습니다. 이거 뭡니까? round number죠. 심리적인 저항력이 가장 강력한 그런 구간입니다. 비트코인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저항 구간이 지금 1.14%나 되는 만큼 이 구간을 돌파해 주면서 뚫고 올라가긴 정말 어려워 보이는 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명확한 저점 자리 활용하면서 그 자리에서 매매를 진행하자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지금 시점 날봉 스팬2에 가로막혀서 상승 동력이 굉장히 미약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음영 구간 보이십니까? 이 음영 구간 FVG라고 하는 것인데 이번에 몸으로 배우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나 여기 매도 걸어놨는데 왜 체결이 안 됐을까? 가격이 너무 급하락해버리면서 물량을 받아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체결이 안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 이렇게 올라올 때마다 체결되면서 다시 한번 밑으로 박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고, 지금 시점 최악의 시나리오, 이 자리, 구름대가 얇아버리는 이 자리, 여기서 돌파가 나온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밑자리에서 받아볼 생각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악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점 보고 계신 차트는 ES 차트, 선물의 대표격이죠. S&P 500 선물 차트입니다. 위험자산의 대표격이라고 볼 수 있는 차트인데 그 차트 또한 이런 식의 급락이 나온 후에 어느 정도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식의 저항선이 목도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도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여기 터치할 때마다 코인판 쇼타점이 나왔었는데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보시죠. 이런 자리 어떻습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하락폭이 급하게 잡혀버리는 모습. 이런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채널선 돌파되자마자 마찬가지로 하락폭이 이렇게 잡혔었죠. 지금 시점 ES 차트가 치고 올라가면서 이 저항선 목도한다면 다시 한번 반락할 가능성이 정말 높은 상황. 나스닥 차트까지 이런 식으로 지옥에 가버린 모습인데 오늘 본장 시작하면 더 끔찍한 결과가 기다릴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계속 흐르죠. 잡아들인 이 선 결국 돌파하지 못할 것이라고 관측되고 있는 바, 그에 따라서 오늘은 굉장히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된다. 이런 자리에서 실시간 대응 못하실 거라면 미중 관세전쟁 끝날 때까지는, 정상회담 끝날 때까지는 매매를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저희처럼 실시간으로 차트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제가 오늘도 이런 식으로 타점 하나 잡고 10% 수익, 롱으로도 13% 수익 만들어드리고 왔는데, 특히나 이런 장은 실시간 대응하지 못한다면 계좌 박살나기 십상인 그런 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이 자리에서 비트코인 세일 하면서 들어가신 분들 여기서 반등 못하면 지하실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만큼 이 자리가 정말 중요한 자리인데 지금 시점 촬영하는 중간에 다시 한번 음봉 박혀나오면서 상승 동력이 굉장히 약하다 하는 위협을 주고 있고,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이 자리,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이면 아실 겁니다. 구름대 약화되는 이 지점 어떻습니까? 구름대는 그 자체로 지지와 저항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지금 시점 여기까지 추락한 다음에 여기 뚫려버리면 지하실 끌려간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 자리에서도 명확히 그 역사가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초록색 선 못 뚫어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하실 구경하러 갔었죠. 이 자리 못 뚫는 거 확인되자마자 저희 소통방에서 숏 알람 나가서 13% 수익 만들어 드렸고, 반대로 명확하게 이런 식으로 초록색 선 뚫어주는 그런 순간에 롱타점 잡아서 29% 수익 마감까지 만들어 드렸던 만큼 이런 장에선 그 무엇보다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 차트를 모든 순간에 보고 있어야 된다 라고 강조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의 대응 전략은 어떻게 되느냐? 비트가 이 자리를 못 뚫어줄 건 정말 자명하게 잡혀있는 바, 그에 따라서 우리는 특히나 지금 시점 솔라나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구간 두 개 확실하게 확보되어 있는 만큼 이 구간을 근거로 매매를 진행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이 위쪽 구간에서 여기서 얕게 1차, 여기 두껍게 잡혀있는 이 오더블록 구간에서 여기서 두텁게 2차를 잡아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시점 이 그린존의 중단선이 피보나치 0.236과 겹쳐 있는 만큼 여기서 받쳐 올려줄 가능성은 어느 정도 있는 상황. 그에 따라서 이 구간 활용하면서 지지를 한번 받아보자라는 것이죠. 매번 1차는 얕게 받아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를 확인하시고 반드시 진입하셔야 됩니다.
180.96에서 191.23, 특히나 이 자리 중단선이 피보나치 0.236과 겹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어느 정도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바고, 여기에 받쳐주면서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0.382까지만 얕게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왜? 피보나치 0.5까지 올라갈 상승 동력도 부족하고 피보나치 0.5 가기 전에 200이라는 round number 존재함에 따라서 0.382 이 자리에서 반락이 나올 가능성이 정말 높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지금 시점 1시간봉 span2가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이 자리에서 뚫려버린다면 여기까지는 하락을 각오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여기를 받쳐주고 있는 근거는 지금 1시간봉 span2 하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렇다면 현우야, 180.96에서 191.23 여기서 못 받쳐주면 어떻게 하면 되냐? 그럴 때 지금 이런 자리 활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order block이 잡혀있는 구간입니다. Order block 뭡니까? 볼륨 켜보시면 확실하죠. 거래량 강하게 동반되면서 상승 추세로 꺾었던 그런 자리입니다. 그런 만큼 이 자리 세력이 개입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밀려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바, 그에 따라서 2차 시나리오는 173에서 177.77 이 지지구간 활용하시면서 목표가 0.236짜리 186.06까지 보실 수 있겠다라고 짚어드릴 수 있는 것이죠. 자, 지금 시점도 하방 침탈이 빡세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조금 확대해 볼까요? 1시간봉 span2 자리가 밀릴락 말락하고 있는 모습 잡히고 있으시죠? 짚어드렸던 대로 비트 또한 이 초록색 선 뚫어내지 못하고 다시 한번 반락 나오고 있는 그림인데, 모든 코인이 지금 이런 식으로 구름대 꼬이는 자리가 목전에 있기 때문에 여기 뚫리면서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런 자리 어떻습니까? 구름대가 얇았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 추세 만들어줄 수 있었고, 마찬가지로 이런 자리 구름대가 얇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가 꺾여버렸던 겁니다. 여기서도 그 움직임이 자명하게 드러나고 있죠. 구름대 얇았던 시점 인근에 이렇게 하락폭이 강하게 잡히는 만큼 우리는 오늘 이런 하락을 대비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고, 실제로 이런 자리 span2 꼬임 자리에서 이렇게 진입해서 17% 수익까지 소통방 통해서 만들어 드렸던 만큼 그 근거가 확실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나마 희망적인 뉴스가 한 가지는 있습니다. 지금 시점 span2가 이렇게 약하게나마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주봉 span2가 지지해줄 그런 기대 또한 해볼 수 있겠죠. 왜? 저번에 하락 또한 이 주봉의 일목구름 여기서 맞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던 만큼 이 구름대 어느 정도 유효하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 상황. 하지만 기준은 동일합니다. 우리가 상승을 보고 싶으면 뭘 봐야 된다? 비트코인도 초록선, 솔라나도 초록선, 여기는 명확하게 뚫어주고 나서야만이 우리가 상승을 볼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 시점 비트코인의 하락세가 더욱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쉽진 않겠지만 상승 돌파 시나리오 이렇게 잡아드릴 수 있겠네요. 비트코인도 솔라나도 피보 0.5 둘 다 뚫어야만이 우리가 207.87 피보나치 0.618 자리까지 올라가면서 그 다음 골든존 진입해서 상승 추세를 점쳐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 특히나 이런 장 지금도 주봉 span2 자리까지 헌팅이 들어오고 있는데 하락의 위험성이 너무나도 높기 때문에 오늘 장은 정말 그 어느 때보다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방송 시작했을 때 여기였죠. 이 자리 못 뚫는다고 하자마자 이만큼의 낙폭 잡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관측이 어떤 기반으로 가능하느냐? 여러분들 charting은 결국 통계학입니다. 과거에 반복됐던 원인 속에서 지금의 결과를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과거 시점에도 초록선, 거래량 동반하면서 명확하게 돌파해주는 움직임 나왔던 그 시점부터도 이렇게 하락폭 잡혔던 만큼, 또한 이 자리에서도 거래량 충분히 동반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만큼의 하락폭 잡혔던 만큼 우리는 그 역사로부터 다시는 잃지 않아야 된다 라는 교훈을 얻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 정말 중요한 분기점에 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인데, 짚어드렸던 두 가지 이슈로 인해서 상승을 점쳐보기는 정말 어려운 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오늘의 메인 시나리오는 역추세 하락 후 반등으로 잡으라고 현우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아니 근데 현우야, 나는 지지 확인 이런 거 잘 할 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는 이런 자동 매매 툴 저희가 활용하고 있는데, 현우가 영상 내에서 담아드리지 못하는 지표까지 전부 다 분석하면서 매수, 매도 조금 더 안전한 자리에서 알람 쏴드리는 시스템이니만큼 이 지표 활용하시면서 매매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오늘같이 변동성 지독한 장에서는요. 추가적으로 급락폭 나왔던 토요일에도 누적 수익 121%까지 마무리할 수 있었던 그 동력이 물론 소통방도 있지만 이런 식의 자동매매 툴까지 활용하면서 이렇게 수익 만들어 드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특히나 오늘장 혼투하기는 정말 지독하게 어려운 상황이고 여기 뚫냐 마냐 그 구간에 대해서 정말 실시간으로 보고 있어야 된다 라고 경고드릴 수 있는 바, 저희 코인 인사이트 구독자분들은 털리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구독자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과 자동매매 지표까지 활용하시면서 현명하게 매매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방금 확인하셨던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과 자동매매 툴까지 이렇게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사이트 만들어뒀고, 이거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010-8103-7668번 이 번호로 입장 써주시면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거고, 자동 써주시면 자동매매 지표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말 악랄하고 지독한 장세 속에서도 저희는 이런 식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왜? 하락은 곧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까 통계학 말씀드리면서 뭐라 그랬죠? 반복되는 원인 속에서 결과를 예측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그 반복 구간에 와 있는 만큼 확실한 근거를 기반으로 매매할 수 있는 지금 여러분들 이번 하락을 기회로 상정하시고 매번 위기라고 말씀드립니다. 위험과 기회는 매번 같이 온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이번 기회 잘 잡으셔서 여러분들 계좌 우상향하시고 특히나 리스크 컨트롤 정말 잘 하실 수 있는 그런 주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분석 여기까지인데, 심각한 이슈로 인해서 상승을 보기는 힘든 지금 이 시점, 비트코인 피보나치 0.5 라인 여기 명확하게 뚫어내주지 못한다면 상승 동력이 없다고 판단되는 이 시점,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 잘 하시고 높은 수익률 낼 수 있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